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가 전반기 마지막 주말 삼 연전을 모두 쓸어 담으며 전반기 일 위를 확정했다. 한화는 육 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신한은행 에스오엘뱅 KBO리그 키움 히어로즈와의 경기에서 십 일로 승리했다. 이날 승리로 삼 연승을 이어가며 시리즈를 싹쓸이한 한화는 사십구 승 이 무 삼십삼 패, 승률 오백구십팔을 기록하며 남은 전반기 세 경기 결과와 상관없이 최소 공동 일 위를 확보했다. 빙그레 시절이던 천구백구십이 년 유월 십팔 일 전반기를 일 위로 마무리한 이후 일만 이천칠십이 일 만에 전반기 선두에 올랐다. 선발 투수 라이언 와이스는 육 이닝 동안 이 피안타 이 볼넷 십일 탈 삼진 무실점으로 뛰어난 투구를 선보이며 시즌 십 승째를 거뒀다. 김범수 일 이닝 무실점, 조동욱 삼분의 이 이닝 무실점, 김종수 삼분의 일 이닝 무실점, 윤산흠 일 이닝 일 실점으로 이어진 불펜도 무실점 피칭으로 팀의 승리를 지켰다. 선발 박주성은 육 이닝 사 피안타, 일 홈런, 이 볼넷 일 사구 삼 탈 삼진 삼 실점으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지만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해 패전 투수가 됐다. 박윤성 일 이닝 사 실점, 윤석원 일 이닝 무실점, 박정훈 일 이닝 삼 실점으로 이어진 불펜도 흔들리는 모습을 드러냈다. 키움은 일 회 말 이 사 상황에서 이주형이 일 루수의 실책으로 이 루까지 진루했다. 그러나 최주환이 삼진을 당하며 이 사 이 루 기회를 살리지 못했다. 한화는 이 회 초 선두 노시환이 볼넷으로 출루했고 채은성이 선제 투런포를 터뜨리며 주도권을 잡았다. 이어 김태연의 안타와 이도윤의 이 루타로 무사히 삼 루 기회를 만들었다. 이재원이 일 타점 진루타를 때렸고 이 루 주자가 삼 루에서 아웃되며 삼, 영으로 점수차를 벌렸다. 심우준과 이원석은 범타로 물러났다. 키움은 삼 회 말 이 사에서 송성문이 이 루타를 때리며 다시 득점권 기회를 잡았다. 하지만 최주환이 삼 루수 땅볼로 물러나며 또다시 점수로 연결되지 않았다. 한화는 오 회 초 선두타자 심우준이 안타로 출루했다. 이원석이 삼진을 당했지만 리베라토가 볼넷을 골라 일 사 일, 이 루 기회를 이었다. 문현빈의 진루타로 이 사 일, 삼 루가 됐지만 노시환이 삼진으로 물러나 기회를 살리지 못했다. 키움은 오 회 말 이 사 상황에서 김건희가 유격수 심우준의 송구 실책으로 이 루까지 진출했다. 전태현과 송성문이 연속 볼넷을 골라 이 사 만루가 됐지만 임지열이 삼진을 당하며 기회를 놓쳤다.
육 회에는 선두타자 이주형이 안타로 출루했으나 뒤를 이은 최주환, 주성원, 원성준이 침묵하며 득점하지 못했다. 한화는 칠 회 초 일 사 후 심우준과 이원석이 연속으로 안타를 기록했다. 이어 리베라토가 스리런 홈런을 날리며 점수차를 벌렸고 노시환도 솔로포를 더해 한 점을 추가했다. 키움은 팔 회 말 송성문이 안타로 출루하고 임지열이 볼넷을 얻었으며 이주형의 진루타로 일 사 일, 삼 루 기회를 잡았다. 그러나 최주환이 삼진을 당하고 주성원이 유격수 뜬공으로 물러나 득점 없이 이닝이 종료됐다. 한화는 구 회 초 이원석이 선두타자로 나서 솔로 홈런을 쳤다. 이어 리베라토가 안타와 폭투로 이 루에 도달했고 유로결이 스트라이크 아웃 낫아웃으로 잡혔지만 노시환이 적시타로 한 점을 보탰다. 이후 황영묵의 진루타와 김태연의 일 타점 이 루타가 이어지며 점수는 십, 영으로 벌어졌다. 구 회 말 마지막 수비에서는 상무에서 복무를 마치고 돌아온 윤산흠이 전역 후 처음으로 일 군 마운드에 올랐다. 이사 후 김동헌이 이 루타를 때렸고 전태현이 볼넷과 폭투로 이 사 일, 삼 루를 만들었으며 보크로 일 점을 내줬지만 더 이상의 실점 없이 경기를 마쳤다. 한화는 이원석, 우익수, 루이스 리베라토, 중견수, 문현빈, 좌익수, 노시환, 삼루수, 채은성, 지명타자, 김태연, 일루수, 이도윤, 이루수, 이재원, 포수, 심우준, 유격수, 으로 선발진을 꾸렸다. 채은성은 두 경기 연속 홈런을 터뜨리며 팀 승리에 크게 기여했다. 시즌 열네 번째 홈런이었다. 리베라토 시즌 이 호, 노시환 시즌 십칠 호, 이원석 시즌 사 호, 도 홈런포를 가동했다. 이원석, 리베라토, 노시환, 김태연은 멀티히트 활약을 펼쳤다. 키움은 송성문, 삼루수, 임지열, 좌익수, 이주형, 중견수, 최주환, 일루수, 주성원, 우익수, 원성준, 지명타자, 어준서, 유격수, 김건희, 포수, 전태현, 이루수으로 라인업을 구성했다. 키움 타선은 한화 투수진에게 눌려 사 안타에 그쳤고 송성문만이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분전했다. 오늘 경기에 대한 한화 팬들의 댓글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반기 일 위라니. 한화 팬으로서 눈물이 납니다. 일만 이천칠십이 일 만에 이 순간을 다시 보다니 진짜 감격이에요. 와이스 진짜 대박입니다. 육 이닝 무실점에 탈삼진 열한 개라니 믿고 보는 에이스네요. 리베라토 스리런 홈런 터질 때 소리 질렀어요. 팀의 기세가 진짜 무섭네요. 계속 이렇게만 가자. 채은성 두 경기 연속 홈런 미쳤다. 시즌 십사 호라니 진짜 날아다닌다.
역시 믿을 건 채은성. 윤산흠 제대 후 첫 일 군 등판 너무 감동이었어요. 마지막까지 잘 막아줘서 고맙습니다. 노시환도 솔로포의 멀티히트까지 완벽한 경기력. 중심 타선이 이렇게 든든하니 질 리가 없죠. 한화 불펜진도 오늘 너무 잘 버텼어요. 무실점으로 잘 막아줘서 와이스 승리 지켜준 거 최고예요. 이원석도 홈런에 멀티히트, 오늘 정말 전방위로 활약했네요. 리그 일 위 팀 다운 경기였습니다. 드디어 한화가 진짜 강팀이 된 느낌이에요. 시리즈 스윕으로 전반기 마무리라니 꿈만 같아요. 키움 타선이 한화 마운드에 눌린 거 보니 우리 투수진 진짜 좋아졌네요. 후반기도 기대됩니다. 전반기를 일 위로 마무리했다는 소식에 눈물이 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이후 이렇게 긴 시간 동안 기다려온 팬들에게 이보다 큰 선물은 없죠. 이번 시즌은 뭔가 다르다는 걸 매 경기마다 느끼게 해줍니다. 라이언 와이스가 진짜 믿고 맡기는 에이스라는 걸 증명했네요. 육 이닝 동안 안타 두 개만 허용하고 탈삼진 열한 개라니 완벽 그 자체였습니다. 외국인 투수운이 없었던 과거가 이제는 옛말 같아요. 리베라토의 스리런 홈런은 완전 짜릿했어요. 심우준과 이원석의 연속 안타에 이어 터진 대포는 경기 흐름을 완전히 가져왔습니다. 한화 타선이 이제는 찬스를 놓치지 않는 팀이 됐네요. 채은성의 연이은 홈런포가 너무 든든합니다. 중심 타선에서 중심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있고 시즌 십사 호라니 진짜 대단해요. 올 시즌 커리어 하이 찍을 것 같은 예감 듭니다. 윤산흠이 전역 후 첫 등판에서 멋진 마무리를 해줬네요. 군 복무를 마치고 돌아온 선수들이 이렇게 바로 팀에 기여할 수 있다는 게 감동이에요. 앞으로 활약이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경기 보면서 한화가 진짜 강팀이 됐다는 걸 느꼈어요. 선발부터 불펜까지 탄탄했고 타선도 필요한 순간에 터졌어요. 이런 팀 컬러라면 한국 시리즈도 꿈은 아니겠네요.